소방안전교육, 화재안전관리 규정에 따른 화재 발생 시 대응 방법입니다. 화재를 발견한 최초 목격자는 불이야를 외쳐 화재를 전파합니다. 화재 전파를 들은 부서 자위소방대 경보반은 방재실 육일일구로 신고 전화 또는 소화전에 위치한 경보벨을 작동하여 방재실의 화재 상황을 알립니다. 반출반은 화재 발생 지점 주변 이동식 의료가스 등 화재를 확산시킬 수 있는 위험 물품을 반출합니다. 대피반은 화재 발생 지점 주변에 대피 안내를 하여 화재 발생 지점 접근을 통제합니다. 최초 목격자는 화재 발생 지점 인근 소화기를 이용하여 초기 진화를 실시하고 부서 자위소방대 소화반 또한 초기 진화에 합류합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방재실 직원이 현장을 확인하고 화재 진압에 성공하면 상황은 종료되지만 화재 진압에 실패할 경우 화재 연기 확산으로 판단합니다. 현장에 출동한 방재실 직원이 화재 연기 확산으로 판단하면 방재실의 내근자에게 알려 코드 레드를 발령합니다. 코드 레드가 발령되면 긴급 출동팀은 화재 현장으로 출동하고 방재실은 관할 소방서에 화재 신고를 접수합니다. 부서 자위소방대는 긴급 출동팀 현장 도착 전까지 임무를 수행하고 도착 후에는 긴급 출동팀 지휘에 따라 행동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긴급출동팀 경보반은 화재 확산 상황에 맞춰 인근 지역 및 직상층에 화재 상황을 전파합니다. 반출반은 화재 확산 지역에 있는 이동식 의료가스 등 위험 물품을 반출합니다. 대피반은 대피 시 엘리베이터 사용을 통제하고 복도에서부터 피난층으로 통하는 피난 계단까지의 피난 경로를 안내합니다. 긴급출동팀 소화반은 방재실 직원과 협조하여 확산된 화재를 진압합니다. 긴급출동팀 소화반이 화재 진압에 성공하고 출동 소방관이 현장을 확인하면 상황이 종료되지만 진압에 실패하고 화재, 연기가 확산되면 대피지원팀 소집을 실시합니다. 방재실에서 대피지원팀 출동 방송을 실시하고 대피지원팀이 현장에 도착하면 비 등급 부축 보행 환자 및 씨 등급 보행 가능 환자의 대피를 실시합니다.
대피 시에는 병동 소화전마다 배치된 구조 손수건을 사용하여 코와 입을 가리고 낮은 자세로 대피합니다. 씨 등급 환자는 자력으로, 비 등급 환자의 경우 간호사, 보호자의 도움으로 대피반의 안내에 따라 일 층 피난층으로 대피합니다. 에이 등급 환자의 대피는 의료진, 담당 간호사가 주축이 되어 대피 지원팀의 도움을 받아 일 층 피난층 대피 또는 응급실로 이송합니다. 일 층 피난층으로 대피를 우선하지만 응급 환자는 응급실로 대피하고 본원 응급실에 환자 수용이 불가능할 시에는 본원 구급차 및 관할 소방서의 구급차로 타 병원으로 후송합니다.